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자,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로 성찬식이 예정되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는 사무엘상을 계속해서 배워오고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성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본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11장 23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성찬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찬, 여러분 많이 해보신 분도 있고 한번 해보지 못하신 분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성찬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있는지, 어떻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고 있는지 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죠. 좀 쉽게 생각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3.1절이나 8.15 같은 광복절 기념일을 보시면 기념 행사를 하죠. 그래서 그 해에 광복절 대통령의 메시지가 뭔가 그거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촉각을 곤두세우기도 합니다. 또 어떤 행사 때마다 기념하는 날들을 크게 벌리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죠. 기독교 전통에 따라서 성탄절도 나름 성대하게 치러지긴 합니다만 성탄절에 대한 그 규례들은 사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성경에 그저 예수께서 태어나셨음을 기념하고 함께 축하하는 것을 성탄절이라는 형태로 우리가 함께 즐거워하기는 합니다만 성경에 나와 있는 어떤 제도는 아닙니다.
다만 이 성찬이라는 것은 예수께서 직접 제정하시고 함께 성도들에게 은혜의 방편으로 허락해 주신 아주 귀한 것입니다. 성찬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기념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의미를 되새기고 그 가치를 다시 한번 회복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결혼 기념일이라든지 어떤 기념일들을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넘어가는 것은 그렇게 유쾌한 일이 아니겠죠. 특별히 결혼 기념일 같은 거 서로 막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집안에 어떤 환란과 풍파가 몰아닥칠지 모릅니다. 또 상대방의 생일을 잊고 지나갔다 그렇게 하면 매우 섭섭한 마음을 숨길 길이 없겠죠. 이처럼 예수께서는 본인의 죽으심을 직접 기념하도록 하나의 제도를 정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찬입니다. 성찬의 방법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떡과 포도주를 떼서 나눠 먹는 것으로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셨는데 예수님이 죽으시면서 흘리셨던 피를 그 포도주를 통해서 상징하셨고 그 떡을 통해서 자신의 찢겨진 살을 상징하게 하셨습니다. 피와 살을 상징하는 것으로 떡과 포도주를 정하셔서 이것을 먹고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다른 말로 나를 기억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자, 떡과 포도주, 우리의 상식에서는 익숙한 건 아니에요. 떡이 익숙하다고 한다면 할 수 있겠지만 매일 먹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떡은 무슨 날일 때 떡을 먹지 않습니까? 이사했을 때, 개업했을 때, 생일 때 떡을 하는 아주 특별한 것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포도주, 요새야 뭐 와인이 그래도 많이 들어왔지만 포도주는 우리에게 되게 낯선 거죠. 막걸리가 오히려 익숙한 것이겠고 또 소주가 더 익숙한 것이겠죠. 그런데 엄밀하게 따지고 보면 이스라엘에서 포도주와 떡, 여기서 뭐 빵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이것은 오늘날 우리로 치면 국과 밥이에요. 국과 밥. 이스라엘 3대 특산물이 포도주거든요. 그러니까 포도주는 늘상 자신들 곁에 있는 일상적인 음료입니다. 그러니까 빵도 우리로 치면 밥이라고 치면 밥과 국. 여러분 일상에서 밥과 국이 없는 날이 있습니까? 항상 있는 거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 성찬에 나오는 이 식사의 방법은 매우 일반적인 식사의 방법을 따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함께 모였을 때 나누는 교제가 곧 성찬의 자리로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구조예요.
그렇게 따지고 보면 성찬을 너무 어렵고 거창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 순간, 식사를 하는 매 순간, 혹은 일상의 모든 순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기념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아주 절묘하게 제도를 만드셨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꼭 특별하게 뭔가를 해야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도, 그러니까 우리가 밥과 국을 먹으면서도 아, 예수께서 우리 위해 피를 흘리셨고 우리 위해 살이 찢기셨구나 라고 기념할 수 있도록 아주 절묘하게 만들어 놓으신 거죠. 뿐만 아니라 이 기념하는 성찬을 통하여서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섭리를 경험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게 받지 않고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라고 나와 있죠. 그냥 막 참여하는 게 아니라 준비하고 기도하고 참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 피 흘리심, 죄사함이 갖는 이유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죽으셨는지를 이해 못하고 우리가 왜 이걸 먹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그저 먹는 것에만 몰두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분을 욕보이는 것이 되겠죠. 왜 그분이 죽으셨습니까? 왜 피 흘리고 왜 살이 찢기셨습니까? 바로 나의 죄 때문에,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리하신 거죠. 그런데 그 의미는 다 상실한 채 아무런 의미 없이 그저 습관적으로 성찬에 참여해서 주니까 먹고 주니까 마시고 아무런 나에게 자극이나 아무런 나에게 돌이킴이 없는 시간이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주님을 욕보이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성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아, 피와 살은 죽음과 관련된 것이고 왜 나를 위해 죽으셨는가를 기념하고 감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죽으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죽으신 거죠. 누군가를 위해서 죽는 것만큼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죽으신 거죠. 그러니까 성찬을 할 때마다 이 사랑을 기억하고 이 성찬의 자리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개혁교회의 전통은, 개혁교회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저기 로마교 알죠? 교황을 중심으로 하는 로마 카톨릭 교회, 로마교가 있고 그 로마교 중간에 야, 이대로는 안 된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자라고 다시 초대교회 모습을 회복하자라고 일어났던 종교개혁 운동이 있었어요. 그때 이후에 생긴 오늘날의 교회가 바로 이 개신교인데요.
이 개신교 전통에서는 원래 매주 성찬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교회 사정상 또 그런 게 여의치 않고 해서 잘 진행되지 않습니다만, 우리 바른교회는 개척하고 드디어 6개월 만에, 반년 만에 처음으로 또 성찬을 합니다만 앞으로 할 수 있는 대로 자주 할 예정입니다. 원래는 초대교회의 의미로 생각하면 모여서 교제하고 식사할 때마다 성찬을 한 것으로 저는 완벽하게 이해하거든요. 우리도 모일 때마다 이렇게 성찬을 하면 좋겠지만 일단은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성찬을 할 때 떡과 잔을 나누는 그 자리에서 보혜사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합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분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펼쳐 보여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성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신 이유, 나의 죄 때문에 또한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셨던 그 모든 역사들을 감사함으로 받는 복된 오늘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찬은 거창하다면 거창하고 소박하다면 소박한 것입니다. 행위로만 본다면요. 하지만 우리가 본질적으로 살펴야 할 것은 그의 죽으심과 그 이유, 그리고 그분의 사랑하심이 우리가 되새겨지고 기념이 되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강조드립니다. 오늘 이 성찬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